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차 위치 이쪽으로 다시 옮겨서 주차하고 이제 윙크 산책 시켜주고 있어요. 밑에 카페 옆에인가 하여튼 거기서 불 피우나봐. 연기가 계속 올라와. 똥이 아주 묵직해. 똥주머니가. 산책로 같이 보이는 저 데크길로 한번 좀 걸어보고 산책을 좀 해주고, 엄마는 저기서 트렁크 열고 경치를 즐기고 계실 것 같네요. 뭐지 저거? 망원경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여기 밑에 내려가 볼 수도 있네요. 추워서 물 앞쪽으로 가고 싶진 않아. 전망이 아주 훤하게 보입니다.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여기도 내려갈 데가 있고, 뭐지 저거는? 삼천포 아가씨라고 써있네요. 설마 산책로 이게 끝인가? 고양이가 윙크를 숨죽여서 보고 있는데 윙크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아는데 모른 척 하는 건가? 봤다, 봤다.
뭐야, 여기서 공원으로 올라가는 길은 막혀있어. 공사 중인가? 아까 고양이랑 마주쳤던 데로 다시 왔는데 여기로 올라가는 거였어. 길이었네. 해안 데크길이 끝이었고 공원 가해로 살짝 도는 그런 길이 있긴 한데 이거는 산책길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쉽고 뭔가 산책로가 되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딱히 산책로는 없었고 그냥 마실 나가는 수준 왔다 갔다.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춥진 않네요. 여기가 지금 영하 3도, 서울 쪽은 영하 9도. 공원이 생각보다 작진 않지만 작은 그런 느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공원 같아요. 그냥 산책로에 대한 욕심이 있는 개인적인 아쉬움이랄까. 항구 쪽 화장실에 왔는데요. 삼천포에 빠지다. 이야기가 왜 삼천포로 빠지냐 할 때 삼천포가 여기였나봐요. 지금 차 안에서 쉬면서 view를 감상하고 있다가 이제 이동하려고 했는데 차 밑에 놨던 신발이 젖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신발을 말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차 밑에 신발을 놓는데 차에서 차가 얼었다가 이제 녹아서 물이라도 떨어졌는지 신발이 젖어가지고 다행히 한 짝만 젖어서 저것만 말리면 돼요. 여기 도산공원을 떠나기 전에
찾아가요.
최후의 산책을 하고
그냥 오기 봐봐. 그래 그래. 너 그러다가 이제 얼굴 낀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삼천포 대교 공원 왔고요. 주차장 뒤에 여기 화장실 하나 있고, 요렇게 주차장 있고 앞에 보이고요, 경치가. 여기 옆에 주차장 하나 더 있고 저기 주황색 건물이 화장실이고요. 이쪽은 앞에 경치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이 앞에다 대놓고 경치 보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주차장 앞에 도로랑 인도가 있어서 조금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는 거를 감내해야 된다는 거. 주차장에서 트렁크 열고 있기에는 앞에 주차장 앞에 도로가 있고 인도가 있고 해서 그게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여기서는 차박하기 힘들 것 같다고 하시네요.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아파.
지금 독일 마을 왔고요. 여기 좀
되게 큰데?
관광 좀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봐봐. 저기 봐봐. 독일 마을 엄청 커.
오. 광장길, 정원길, 오르내리길, 바다 오르길. 현 위치. 전망대 가면 될까나? 독일 마을 왔는데 엄마가 지금 피곤하시다고, 잠을 못 자서 피곤하시다고 차로 돌아가셨네요. 멀리서 볼 때는 그냥 쬐끄만한 느낌인데 직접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조금만 둘러보고 가신다고 엄마 다시 오셨네요.
응. 어?
매서운 눈.
응. 근데 힘들었어.
핫도그를 사 먹을까 했는데 독일식 핫도그 7,000원이라 한 4,000원 정도 했으면 사 먹었을 것 같은데 7,000원이라
대부분 독일 집들이 다 하얀색이다.
넘기도록 했어요.
어? 하다못해 산책하는 사람도 없네. 그지? 독일 마을에 독일 사람이 없어요.
왜 대낮에 산책을 해? 독일 핫도그라도 정말 먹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 와우, 여기 카메라에서 보는 경치가 은근 괜찮은데? 지금 황도 몽돌 해변 왔고요. 주차장이 안 보이네요. 그리고 화장실도 안 보이고, 예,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설리 스카이워크 왔고요. 경치가 정말 좋네요. 여기 무료 개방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 경치가 정말 좋아서 저는 여기서 엄마가 차박을 했으면 좋겠었는데 엄마가 화장실이 멀다고 가자고 하시네요. 그냥 웬만하면 화장실 멀다고 하면 그냥 엄마 가자고 하면은 갈 텐데 여기는 되게 경치가 딱 봐도 너무 좋아서 좀 차박하면 어떻겠냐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화장실 멀어서 안 되겠다고 하십니다. 아, 아쉽네요 이거는. 계단에서 보는 경치도 되게 좋아. 여기 와보니까 왜 스카이워크 입장료를 받는지 좀 알 것 같아. 경치가 정말 좋아요. 화장실이 여기 있어. 화장실이. 주차장이 아래에 있고 화장실이 여기 있어가지고 저희가 화장실에 자주 가는 편이라 아무리 봐도 경치가 너무 좋은데 아쉽네.
밑에 유리로 돼 있고요. 아, 무서워. 못 가겠다, 유리로는. 아씨. 사방이 유리라서 어우, 너무 무섭다. 아, 경치는 정말 끝내주네요. 유리인 걸 아는데도 너무 무서워. 어우, 무서워. 겁나 무섭네. 무서워서 더 못 가겠어. 무서워 죽겠어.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 안전하다는 걸 아는데도 너무 무섭다. 와, 씨, 무서워 죽겠다. 다른 유리바닥은 여태까지 그렇게 무서운 적 없었는데, 와, 씨. 와, 경치가 진짜 좋아. 개인적으로는 이번 여행에서 본 경치 중에서는 제일 멋진 것 같아요. 경치가 너무 멋진데 정말 너무 아쉽네요. 지금 가고 있는데 뭔가 산이 좀 특이하고 멋지네요. 저 무슨 산일까? 아, 이거 카메라로는 해가 너무 빛나서 잘 안 보이는데 눈으로 보면은 해가 산 사이로 얼굴을 쏙 내민 그런 느낌이네요. 멋져. 지나가는 길인데 미국 마을도 있네요. 신기합니다. 지금 남해 다랭이 마을 왔고요. 여기 오는 동안 중간에 해수욕장들 지나가면서 봤는데 차를 마땅히 댈 수 있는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네요.
여기 일단은 차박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경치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두워서 잘 모르겠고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어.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아까 다랭이 마을 화장실이 영 아니어서 지금 다른 해수욕장 왔는데 여기 바로 옆에 BHC가 있어서 마침 엄마가 좋아하는 치킨이 BHC라 다랭이 마을 1주차장인가? 거기서 좋은 view 보려고 주차를 되게 막 여기 됐다 저기 됐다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열심히 주차를 했었는데 화장실이 대변기가 물이 안 내려가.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다. 저는 이제 소변만 보고 손 씻고 나와서 몰랐는데 엄마가 큰일 났다고 그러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딱 그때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해가지고 걱정이 되더라고요. 다랭이 마을 가는 길이 좀 꼬불꼬불해요. 올라가는 길이고 내려가는 길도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꼬불꼬불한 게 아니고 절벽이라니까 절벽이.
내려가는 쪽 길은 괜찮아가지고 저희가 첫날에, 아, 첫날이 아니고 이번에 첫 번째로 엄청 실패를 했을 때 엄마가 저녁도 못 드시고 한 8시쯤인가? 거의 9시까지 운전을 계속 하셔가지고 다음부터는 한 5시까지만 운전하고 거기 장소가 어쨌든 간에 근처에 화장실이 있으면은 타협을 하자. 그렇게 아주 그 이후로는 그렇게까지 고생을 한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위기가 있었네요. 그렇게까지 고생을 할 뻔했어.
어떻게 그렇게 관리 안 되는 화장실 없었어.
그렇다고 합니다. 요새 좀 사 먹어야지, 뭐 좀 사 먹어야지 하고 있었는데 뭐가 자꾸 이렇게 맞지를 않아. 오늘은 드디어 때가 맞아서, 타이밍이 맞아서 사 먹네. 그리고 아까 독일 마을에서 그 뭐야, 독일식 핫도그? 그게 7,000원이어가지고 아우. 아까 다랭이 마을에 주차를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괜찮은 view를 볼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화장실이 2주차장도 있긴 한데 1주차장 화장실이 그런 걸로 봐서는 2주차장도 그렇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해서 괜히 2주차장 가서 시간 끌지 말고 딴 곳으로 가자. 지금 여기가 사촌 해수욕장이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잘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와서 여기 주차장 있고 근처에 화장실 있어서 네, 여기서 오늘 차박하고 내일은 다른 데로 이동할 것 같아요. 내일 뵙겠습니다.